그럼 그 사람들의 그 매수세가 줄어든단 말이에요.
그렇지.
일본이 그래서 무너진 거거든요. 일본의 잃어버린 30년 시작은 대출 총량 규제.
음. 아,
그날을 계기로 일절 돈을 빌려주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아,
갑자기 대출을 끊어버린 거예요. 1990년 동경의 쌍봉 패턴과 2025년 서울 쌍봉 패턴이 일치한다면 6월이 상투란 얘기예요.
음,
요거를 좌우 대칭이라고 보면 이게 하필이면 이번 달인 거예요. 6월 달 이때 오른쪽 봉우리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되게 높고 수년 동안 급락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겠다.
음. 아.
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저 오늘 피곤해갖고 새벽에 좀 일찍 일어났더니 오늘 이제 벌써 피곤해갖고 지금이 8시 반이네요. 한숨 일찍 씻고 잘라고 그러다가 뉴스를 하나 봤는데 짜증나는 뉴스야. 아우 진짜. 아 진짜 이런 거를 기자들이 좀 지적을 해야 되는데, 아 이건 통계 오류라고 할 수는 없지만 착시현상이거든요. 자, 오늘 제목에 하여튼 내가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엘리엇밖에 알려주지 않는 통계 오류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오늘 뉴스에 여기가 나왔는데 기사가 좀 긴데 중요한 것만 얘기할게요. 이렇게 자 보세요. 역대급 대출 규제에도 2명 중 1명 하반기 집값 오를 것. 그 다음에 하락한다는 전망은 뭐 13%밖에 안 돼요. 근데 여기에 엄청나게 중요한 데이터에 뭐 이런 게 좀 있어요. 약간 여러분들 지난주 금요일 6.27 대책 발표하기 전까지는 뭐 5년 만에 최대치, 6년 만에 최대치, 뭐 불장 어쩌고저쩌고 나왔잖아요. 그런 분위기였다고. 근데 잘 보세요. 여기서 잘 보세요. 이제 전망 또 나오는데 보세요. 부동산 114가 R114가 지난달 17일부터 지난 1일까지 전국 961명 대상으로, 잘 보세요. 전국이에요. 전국. 서울 아니에요. 전국이에요. 부산도 있고 대구도 있고 이래요. 49%가 하반기 매매 가격이 오를 것이라고 전망했고, 지난 상반기보다 높아졌대. 그리고 하락 전망이 어디냐? 하락 전망은 13%에 불과밖에 안 됐대요. 이거 여러분들 여기서 뭔가 좀 이상한 걸 느끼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다른 기사는 볼 거 없고 잘 보세요. 지난달 17일부터 올해 이번 달 1일까지예요. 그리고 전국이에요. 잘 보세요. 달력을 딱 볼게요. 이거 6월달 달력이거든요. 지난달 17일부터 이번 달 1일까지 조사를 했대요. 그런데 27일 날 11시에 그 규제책이 나왔어요. 그러니까는 밥 먹고 나서도 긴가민가 잘 헷갈릴 때야, 이때가. 그리고 그 직원들이 조사를 할 때 토요일, 일요일 날 조사를 하진 않잖아요. 그쵸? 그러면 실제로 17일부터 조사했을 때 여기 이번 이 주간에 그 4일 조사를 했을 거고, 이때도 5일 동안 조사를 했을 거라고. 그 다음에 보통 마지막 날은 거의 조사를 안 하는데 했다고 칩시다. 했다고 쳐요. 그러면 27일을 빼면 이 대책이 나온 이후에 조사한 거는 이틀밖에 안 되고 대부분이 대책 나오기 전에 조사한 거잖아요. 그리고 이때 보세요. 19일 날 뭐 5년 몇 개월 만에 최대, 그 다음에 26일 날 또 두 번째 뭐 6년 몇 개월 만에 최대, 이렇게 하고 불장이었잖아요. 그리고 뉴스에는 부산 빠지는 거 얘기 안 하잖아. 부산은 지금 4년째 하락하고 대구도 4년째 하락하고 있다고. 경상남도, 그다음에 전라남도, 광주도 다 마찬가지야. 서울만 불장이고 서울도 노도강 쪽은 불장이 아니었어. 그런데 뉴스에는 10개의 뉴스 중에 7, 8개, 9개가 전부 한강벨트, 뭐 압구정 현대가 뭐 10억이 올랐다느니 이런 얘기만 나오잖아요. 그리고 지역적으로 안배를 잘 했는지도 난 궁금해. 아마 대부분 서울 수도권 뭐 이증, 그리고 부산은 그 자기네가 4년째 빠지는 거를 망각하고 있을지도 몰라. 어쨌든지 만약에 여기서 하루에 100명씩 조사했다고 칩시다. 그럼 여기 400명이죠. 여기 400명이죠. 800명이죠. 그리고 여기는 뺍시다. 왜냐면 오전에 조사할 수도 있고 오후에 조사할 수도 있으니까 오전 오후가 달린다고. 이걸 빼고 순수하게 대책 이후에 영향을 받는 이틀만 보면 200명이야. 그러면 1000명 중에 800명이 이전 조사에서 대답을 했을 거고 다 와 불장에 오를 거야 막 그러는데 나머지 마지막에 조사한 200명은 만약에 조사를 제대로 했다면 글쎄 이거 대책이 이래가지고 솔직히 여러분들 이거 대책 나왔을 때 전문가들 말고는 이거 타격이 별로 아닐 거라고 그랬다고. 그러니까 200명 중에서도 한 100명은 오를 거라고 그러고 100명은 빠질 거라고 그랬을 거라고. 자, 그러면 여기에 나온 10명 중에 뭐 어쩌고저쩌고 한 게 이때 조사를 한 게 대부분인데 만약에 여기 조사를 하나도 안 하고요. 여기서부터만 조사를 다 했다고 쳐보세요. 그러면 뭐 70%, 80%가 하반기 하락할 것. 여러분들 지금 7월달 1일, 7월 1일 첫 주 조사한 게 어디서 조사했더라? 민간단체인데 7월달 하락으로 나왔어 실제로. 그리고 부동산원이나 KB에서 조사한 거는 월요일날 발표, 월요일자지만 그 집계란 건 전부 그 전주란 말이야. 그러니까 6.27 대책이 반영되기 전에 데이터란 말이야 그게. 그러니까 요번 주, 그러니까 모레 글펜가? 이번 주 목요일 날 조사해서 발표하는 거는 맞을 거예요. 그게 한 게. 물론 내가 볼 때는 거의 상승률이 뚝 떨어질 거예요. 어쩌면 하락으로 전환될 수 있고 벌써 하락한 전환돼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17일부터 1일까지면 이거 보세요. 역대급 대출 규제도 그랬으면 대출 규제한 이후에 조사를 뭐 20%도 안 됐을 거라고. 1000명이면 200명도 안 했어. 그러면 규제해도라고 하면 안 되지. 그리고 그 상황을 써줘야 될 거 아니에요.
상식적으로. 그래서 제가 좀 짜증이 나서 잠자기 전에 통계의 오류라고 할 수는 없고 통계의 착시 현상? 그러니까 이게 아유 진짜. 그리고 항상 일반인들은 그 당시에 분위기를 반영을 한다고. 솔직히 올 11월, 12월에 빠져있을지 올라있을지 몰라. 가봐야 알아. 근데 그 대책 발표 이전의 분위기는 막 줄 서서 사야 되고 막 패닉 바잉이고 난리였잖아. 근데 지금 막 2억씩 떨어지고 5억씩 떨어지고 막 주문 취소하고 난리 났잖아. 그리고 요번에 세무조사하고 막 그 뭐냐 사업자 대출 받은 거 그거 해가지고 걸려들면 그거 반대매매 나간다니까. 대출금 회수해야 되니까. 그러면 그만큼 싸게 팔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게 가격을 끌어내린다고. 즉 그게 하락의 불쏘시개가 된다고. 그런 게 물론 취소하는 물량도 있지만. 그래서 여러분들 통계를 보실 때 항상 의심의 눈을 보세요. 성경에도 써 있잖아요. 범사에 의심하라, 항상 의심하라, 쉬지 말고 의심하라. 네, 우리 와이프가 저를 그렇게 의심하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이런 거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